우리 사진 기사님이 와주십니다. 앉으시죠, 수호 씨.
네.
오! 뒤에 다 보인다.
아이고. 다들 이제 응원봉 높이 들어주시면요.
어, 반짝반짝하게 한번 보여주세요, 여러분.
사진이 더 이쁘, 반짝반짝. 네, 네, 그렇습니다. 준비되셨나요? <laughs> 안경을 막.
뭐야, 우리는 찍히지도 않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마지막 하나, 둘, 셋. 오, 효과음까지.
아, 완벽하다, 완벽해. 찰칵, 찰칵. 네.
여기, 아, 그러면 저희를 찍을 수 있게, 편히 찍을 수 있게 상수하수를 왔다 갔다 하고.
아, 어, 그럴까요? 그럴까요?
네. 뭐, 찢어지시게요?
어, 찢어질까요? 아니, 같이 할까요?
아니요, 아니요.
같이 찍어도 돼요? 아니면 찢어질까요? 아, 이렇게 할까? 찢, 찢어져서 찍고, 같이도 찍고. 그럼 되잖아요, 그죠? 그럼 먼저 여기 먼저 하고, 하고 이제 각자, 각자. 각자 찍죠, 먼저.
아, 알겠습니다.
각자.
급해, 급해.
혼자서.
네. <laughs> 뭐야, 이거. 이런 적은 또 처음이네.
좀 이상해. 좀 어색해, 어색해. 어색해, 어색해. 어색해, 어색해.
슬슬 만날까요, 형? 여보세요? 아, 아니요.
네, 이제, 이제 우리 견우와 직녀 만나야 돼요. 견우와 직녀. 그러면은, 간, 간 김에 이쪽 먼저 다 같이 찍어요.
이쪽 먼저.
네.
뭐야, 꽃받침에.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쪽.
뭐야, 뭐야. 중간에 이쪽
여기 뭐 해드릴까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서로 해드릴까요?
뭘 서로 <laughs> 댓글 다 해.
네. 감사합니다. 가운데? 가운데까지, 가운데.
가운데까지.
자, 가운데 뭐 할까요?
그냥 손잡을까요?
뭐야, 뭐야, 뭐야.
살짝 결혼식 느낌도 나요, 그죠?
아, 뭐야, 그건 아니야. 이상해, 이상해.
네. <laughs> 마지막으로 오늘 콘서트 마친 소감과 함께 네, 우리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수호 씨 먼저.
네. 오늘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우리 수방사, 우리 실크로드 같이 응원해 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동이었습니다. 정말 한 팀 같이 이렇게 응원도 해주시니까 네, 수방사가 최고예요. 감사합니다.
우리 수호 씨 그러면은 이제 하반기 활동 계획은 어떻게 되세요?
하반기 활동 계획이요?
네. 이제 우리가 이제 유닛 콘서트가 이제 부산에 또 남아 있잖아요.
이제 그쵸.
그 후에는 어떤 일정을 하실 건지.
그 후에요. 신곡, 그쵸. 신곡을 좀 신곡도 이제 열심히 해봐야죠.
신곡도 내고.
네. 이제 사랑시 고백고 행복동이라는 노래가 리메이크를 한 곡이잖아요. 리메이크가 아닌 제 노래를 좀
아.
조금 시간이 걸릴 수도 있는데요. 잠시만 기다려 주시면 멋진 곡 만들어 보겠습니다. 형은 또 어떻게?
수방사는 아마 계속 오랫동안 기다려 주실 거예요. 우리 좋은 노래라면.
진짜요?
그쵸? 수호 노래라면 뭐든지 다 좋죠. 아, 다 좋아요. 네.
우리 형은요?
저는 네, 오늘 또 우리 수호랑 함께 또 이렇게 유닛 콘서트를 한번 했잖아요. 어쨌든 이게 저희가 좋은 경험으로 나중에 또 우리 저나 수호나 어쨌든 나중에 시간이 되면 단콘을 하게 될 수도 있잖아요. 이거 밑바탕으로 저희가 열심히 또 준비해 보도록 하고 저도 어 이제 좀 슬픈 발라드 노래가 있으니까 저도 좀 이런 거 좀 신나는 거 하나 댄스 트로트로 신곡 한번 내고 싶어요.
아, 어 좋을 것 같아요. 님과 함께 같은 거 하면
아, 님과 함께 네, 이런 신나는 곡으로 저도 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 잘 어울리네.
네.
네, 아쉬우신 분들은 저희 이제 부산 콘서트가 있잖아요. 아, 정 아쉽다.
네. 6월 22일 날 부산 콘서트 있는 거 아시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laughs> 가야겠죠. 왜냐면은 이제 우리 수호랑 하는 콘서트 그때가 마지막이에요. 부산 콘서트.
맞아요. 어, 근데 그것도 말씀해 주세요.
어떤 거요?
살짝 스포를 해드릴까요?
어, 해주세요.
세미가 조금 바뀌잖아요.
아, 곡이요?
네.
곡이 조금 바뀌어요.
조금 바뀌네요.
네.
했던 곡을 하는 게 아니라 조금 이렇게
조금 바뀌니까 너무 많이는 아니고 조금. <laughs> 네, 그래서 또 색다른 노래를 네, 들려드릴 겁니다.
새로운 노래를 들으신다는. 네.
그러니까 우리 수호 씨랑 저랑 네, 부산에서 하는 마지막 콘서트니까 마지막 콘서트가 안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laughs> 여러분? 우리 팬분들의 사랑이 아주 절실히 필요하답니다. <laughs> 네.
네. 그러면 이제 마지막 곡 들려드리면서 여러분께 뜨거운 안녕을 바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